문제는 이들이 북한군으로 참전을 한 것이 아니라 러시아군으로 참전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관심을 갖지 않으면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하고 포로 교환할 때 우크라이나가 이들을 도매급으로 그냥 다른 러시아 포로하고 교환할 확률도 있습니다. 또 러시아에서 야, 우크라이나 포로들을 돌려받으려면 이 둘도 반드시 포함시켜, 이런 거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이 두 사람이 러시아로 가면은 결국에는 뭐 북한에 넘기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그 사람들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나긴 겨울도 이제 끝마무리를 두고 있습니다. 그동안 건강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전인범 예비역 중장입니다.
최근 생포된 북한군 영상은 어떻게 보셨나요?
굉장히 그 불쌍하다는 생각은 뭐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느끼셨을 거예요. 또 이들이 얼마나 외부 세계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는가 하는 것도 우리가 익히 알고 있었지만 그 한 사람의 이 목소리를 통해서 느낄 수가 있어서 정말 측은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또 한 사람은 그 턱이 다쳐가지고 말을 못했지만 그 눈빛만 봐도 비록 북한군이지만 나하고 같은 동포라는 생각에 불쌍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특수부대를 조직을 해서 북한군을 포로로 잡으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또 위험을 불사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태까지 두 명을 잡는 데 그친 이유는 대부분의 북한 군인들이 포로가 되느니 자폭을 하거나 또는 동료가 사살하거나 이러한 현상이 있습니다. 사실 공산군들은 이런 것들을 많이 하는데 그 러시아군만 해도 그들은 교리상으로도 우리는 사람이 죽으면 그 시신을 일단 가매장을 했다가 나중에 다시 가족의 품으로 돌려주거나 또는 국립묘지에 이렇게 그 이장을 하는데 공산군은 그렇게 안 하고 현지에서 소각을 합니다. 화장이라고 제가 표현도 안 하겠는데 소각을 해버리는 이런 관행들을 갖고 있는데 북한군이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볼 수가 있죠. 이렇게 하는 주 이유는 북한군한테는 야, 너희가 포로가 되면 무시무시한 고문을 당한다. 엄청난 그 고통을 받고 결국에는 죽기 때문에 그런 고통을 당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자폭해라. 이렇게 교육을 시키는 겁니다. 또 동료가 부상을 당하면 아, 내가 내 동료지만 저 친구가 포로가 되면 어, 이 우크라이나 군들이 살점을 깎아내고 뼈를 깎는 그런 고문을 할 텐데 그렇게 하느니 차라리 내가 저 친구를 죽이고 가는 게 낫겠다 해서 살인이 아닌 그런 안락사를 시키는 그런 형태들이 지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참 비인도적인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하는 겁니다. 한 가지 희망적인 게 있다면 제 경험으로도 그렇고 북한에서 이렇게 세뇌당한 이런 군인들이 굉장한 그런 전투력을 발휘하면서도 실상, 즉 진실을 보는 순간, 다시 말해서 우크라이나군이 자기네들을 때리지 않고 인간적으로 대해주는 그 순간이 되면 요번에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순진한 청년으로, 스무 살짜리 청년으로 돌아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을 영상을 보면서 여러 가지 공산주의자들에 대한 실상과 독재국가의 어떤 현실, 그러면서도 희망은 있다 하는 것을 저는 느꼈습니다.
영상이 공개되었을 때 국내 송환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나라 헌법상 지금 북한에 있는 모든 인민들도 우리나라 국민으로 일단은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국제법상으로는 논란의 여지가 많죠. 이들이 만약에 우리나라로 오겠다고 하면 우리는 도의적으로 이들을 받아들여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나 이들이 대한민국으로 올지 또 제삼국으로 갈지 아니면 우크라이나에 계속 남을지 아니면 최악의 경우 북한으로 돌아갈지는 본인의 희망에 의해서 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문제는 이들이 북한군으로 참전을 한 것이 아니라 러시아군으로 참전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관심을 갖지 않으면, 까딱 잘못하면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하고 포로 교환할 때 우크라이나가 이들을 도매급으로 그냥 다른 러시아 포로하고 교환할 확률도 있습니다. 또 러시아에서 야, 우크라이나 포로들을 돌려받으려면 이 둘도 반드시 포함시켜, 이런 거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이 두 사람이 러시아로 가면은 결국에는 뭐 북한에 넘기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그 사람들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사형되거나 뭐 처형 이렇게 되는데, 북한에서는 사람 죽이는 방법이 잔인무도하기 때문에 그렇게 놔둬서는 안 된다는 거죠. 우리가 도의적으로라도 이 두 명을 대한민국으로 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북한군이 귀순했을 때 기자회견 등 절차들이 있는데요. 여기서 어떤 이야기가 나올 수 있을까요?
요새는 뭐 그런 일이 그렇게 많지가 않지만 구십 년도만 하더라도 북한이 실제로 우리 지역의 무장 군인들을 침투시켜서 여러 가지 군사작전 활동을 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우리하고 교전도 붙고 생포되는 경우도 있었는데, 그랬을 경우에는 우리는 주로 이제 어떻게 침투를 했는지, 어떤 임무를 부여받고 왔는지, 또 어떻게 임무를 수행했는지 이런 것들을 주로 이제 탐문하게 되죠. 그 외에는 이제 북한 내에서 어떠한 훈련을 받았느냐, 또 어떤 생각을 갖고 있었느냐, 이런 것들을 통해서 북한을 이해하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었고, 그동안 자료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북한에서 난파되는 그런 공작원, 군인들, 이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러한 신문을 통해서 데이터를 확보를 하고, 또 지금도 그 탈북한 분들을 통해서 여러 가지 우리가 정보를 축적하고 있습니다.
러우 전쟁에 투입된 북한군의 상태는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처음에 이제 북한군이 작년에 투입된다는 그런 보도가 있었을 때 많은 외국 언론과 또 우리 국내에서는 북한군이 뭐 소모품이다, 탄알바지용으로 된다, 지형도 틀리고 전투 경험이 없어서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이러한 비아냥에 가까운 평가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도 그렇게만 봐서는 안 된다, 좀 더 기다려봐야 된다는 신중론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는데, 지금은 우크라이나 현지에서의 그런 평가는 뭐 제가 개인적으로 아는 우크라이나 군인들하고도 제가 직접 얘기를 들었습니다만, 북한군이 하여간 정신무장이 대단하다, 포로가 되지 않고 하는 것도 뭐 물론이지만 가미가제식으로 공격한다. 이게 뭐냐면 자기가 죽는 줄 알면서도 나를 죽이기 위해서 공격을 계속 한다는 거예요. 소부대 전술, 사격술 이런 것도 잘 돼 있다. 체력도 나쁘지 않다. 이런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비록 투입되어 있는 쿠르스크 지역에서 전술적, 작전적인 성과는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들 얘기는 하고 있지만, 어찌되었건 우크라이나군이 밀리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평가가 이제 그렇게 되고 있어요. 혹자들은 만 명, 만 오천 명 중에서 사오천 명이 사상자가 났다. 대략 한 천 명 이상이 죽었고 나머지 한 삼사천 명이 부상을 당해서 피해가 컸다. 이렇게 얘기를 함으로써 마치 우리에게 북한군이 뭐 뭔가 좀 능력이 안 되는 것처럼 이런 인상을 주는데, 이 숫자도 잘 따져보셔야 됩니다. 제가 예를 하나 들을게요. 우리나라 육이오 전쟁 때 영국군이 팔만 명 정도가 우리나라에 파병이 됐습니다. 이 중에서 천이백 명가량이 죽었어요. 그리고 한 사천 명가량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이렇게 부상을 당하고 죽었지만 우리가 영국군을 뭐 탄알바지라고 그러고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전 세계에서 둘째가라면 서러운 그러한 아주 유능한 군대라고 보고 있어요. 북한도 마찬가지입니다. 피해가 많이 있었던 것은 사실이지만 그들이 나름대로 자신의 능력을 증명을 시켰고, 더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것은 거기서 많은 경험을 얻었다는 겁니다. 특히 그 드론전에 대해서 처음에는 문외한이었지만 많이 이렇게 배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북한군의 능력이 증가한 거에 대해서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고요. 제가 가장 아쉬운 것은 지금 이런 상태에서 사실 우리도 우크라이나의 파병이 아니라 현대전을 어떻게 수행하고 있는지를 가서 봐야 됩니다. 한두 명 보내가지고는 안 되고 워낙 여러 분야를 봐야 되기 때문에 최소한 제가 보기에 한 백 명은 보내야 돼요. 근데 우리가 지금 그렇게 백 명은커녕 한 명도 지금 보내지 못하는 상황이라서 북한이 지금 실전 경험을 얻는 동안에 우리는 간접 경험조차도 얻지 못하고 있는 것이 굉장히 안타깝고 우려스럽습니다.
러우 전쟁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이라고 보고 계시나요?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온 지 한 달 가까이 되고 있습니다. 벌써 트럼프 대통령은 러우 전쟁을 빨리 끝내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지금 이 영상이 나갈 때쯤이면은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만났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불행히도 우크라이나는 그때 초대가 되지 않는다고 지금 관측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듯이 지금 빨리 움직이고 있는데 현재 전선은 우크라이나가 그렇게 녹록지가 않습니다. 러시아도 뭐 그렇게 쉬운 전쟁을 하는 건 아닌데 러시아는 하여튼 맞고 푼다고 할까요? 지금 뭐 사람을 갖다 그냥 막 칼알바지로 쓰면서 계속적으로 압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러시아도 지금 경제가 굉장히 힘든 상황이에요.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제시하는 뭐 다시 지 세븐으로 뭐 어? 초대를 하겠다, 재건에도 도움을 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모양인데 어, 자기네들도 전쟁을 오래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은 아닙니다. 그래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평화, 분쟁 중단, 평화라기보다는 분쟁 중단의 가능성이 높아지는데 이게 뭐 당장 하루 이틀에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제가 누차 얘기하지만 삼 내지 육 개월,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일월 이십일 날 취임을 했는데 그로부터 삼 내지 육 개월은 돼야 된다. 그래서 벌써 미국은 어떤 완충지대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 미군은 투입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나토도 아닙니다. 유럽의 능력 있는 국가들이 그 완충지대를 관리를 해주는 이러한 모습. 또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가 주장해왔던 이천십사 년도 이전의 국경선으로 돌아가야 된다, 이런 주장을 우크라이나가 하는데 그거는 뭐 안 된다. 나토 가입도 할 수 없다. 뭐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서 이런 여러 가지 변수들 때문에 쉬운 휴전 협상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우리나라도 협상을 하는 기간이 이 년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삼 내지 육 개월이라고 했지만 삼 내지 육 개월도 어쩌면은 낙관적인 그러한 숫자인지도 몰라요. 그 외에도 우크라이나에 매장되어 있는 여러 가지 광물에 미국이 투자함으로써 미국 돈이 들어가니까 이제는 미국 돈을 보호하기 위해서 미국이 이제 관심 갖겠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하는데 하여간 우리가 이런 것들을 잘 봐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게 단순히 그 미국의 트럼프의 미국의 얘기가 아니라 앞으로 어 힘없는 나라, 자기 자신을 지킬 능력이 없거나 의지가 없는 나라는 어떤 서러움을 당하는지를 우리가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서러움을 당하지 않도록, 우리는 그런 서러움을 다시 당하지 않도록 결의를 다시 하고 나름대로 어, 국방과 자주국방에 투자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K방산의 국제적 경쟁력은 어느 정도인가요?
우리가 국제적 경쟁력은 순위로 매기기는 뭐 그렇지만 뭐 한 글쎄요, 한 십이, 이십이라고 저는 봐요. 그렇게 보는 이유의 가장 큰 이유는 우리나라의 능력에 비해서 창의력을 발휘하기에 굉장히 제한사항이 많습니다. 구조적으로, 제도적으로. 그래서 이 구조적이고 제도적인 부분을 해결해 주지 않는 한 그 한 발짝 도약을 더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규제도 너무 많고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투자와 또 실패를 하더라도 그래, 실패를 해도 뭔가 배웠겠지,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우리는 그렇게 용납을 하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구조와 이런 제도 하에서는 현재 이상으로 뛰어넘기가 제가 보기엔 힘들다고 보는 거예요. 우리는 뭐 가성비라는 말을 쓰지만 결국은 좀 싸게 판다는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납기를 맞출 수 있다는 거고, 그게 어디까지 갈겠습니까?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우리만의 독자적인 어떤 기술을 개발을 해서 이걸 가지고 세계의 다른 기술들하고 경쟁을 해서 이겨야만이 되는데, 그렇게 하기에는 우리가 머리가 부족한 게 아니라 제도와 구조적인 문제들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K방산에 막 취해 있는 것 같은데 저는 뭐 <laughs> 죄송합니다. 저도 뭐 K방산이 우수하고 무슨 뭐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지만 저는 양심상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오히려 여러분들이 우리가 구조적이고 제도적으로 문제점이 뭐가 있는가 그런 것들을 자세히 보셔가지고 이런 거를 우리가 고쳐야 됩니다. 이런 걸 고쳐야만이 우리가 정말 세계 십 위권 안에 이렇게 들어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개발의 기술력과 성과는 어느 정도인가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케이에프 이십일이라는 우리 자체 전투기를 비록 엔진은 외국에서 쓰고 많은 것을 외국하고 협조를 했지만 여기까지 온 거는 대단한 성과라고 봅니다. 그 우리나라의 능력이, 특히 엔지니어들의 능력이 얼마나 우수한가, 가능성이 있는가를 입증하는 프로그램이 바로 케이에프 이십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면에 케이에프 이십일이 굉장히 빨리 개발을 했는데 그 빨리 개발하는 과정에서 아직도 입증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분야들이 많이 있습니다. 기체에 대한 문제, 또 항전이라고 그래가지고 이 항공기가 나를 때 거기에 모든 전자장비가 제대로 이렇게 서로 호환이 잘 되고 하는지 이런 걸 봐야 되고, 또 이것도 계속 업그레이드 시켜야 돼요. 뭐 그런 문제, 또 거기에 있는 무기 체계하고의 문제, 뭐 이런 등등 여러 과제를 우리가 굉장히 빨리 항공기는 만들었는데 아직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합격은 했는데 좀 빨리 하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신뢰성의 문제가 아직도 좀 남아 있어요. 그 다음에 제가 가장 염려스러운 것은 이 비행기가 가격이 굉장히 비쌉니다. 이게 국제적으로 과연 팔리겠느냐, 우리나라에서만 쓰면은 이거 안 되거든요. 이게 과연 팔리겠는가 하는 과제가 있습니다. 이게 반드시 팔려야 돼요. 제가 부정적인 얘기만 한 것 같은데 왜 그럼 우리가 이런 케이에프 이십일 같은 게 필요하냐.
우리가 외국에서 비행기를 사다 보니까 사실 바가지를 굉장히 많이 씁니다. 그리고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자존심 상하는 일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 자존심만 상할 뿐만 아니라 야, 위기시에 과연 이게 우리가 필요한 부속품이나 우리가 필요한 이게 되겠는가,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 우리도 전투기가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문제는 이 전투기를 우리만 뭐 이백 대 갖고 있어가지고는 이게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잘 팔려야 되는데 그게 이제 큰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반면에 지금 잘 팔리는 우리 비행기가 있죠. 그죠? 티 오십 또 에프에이 오십이라고도 하는데 그 항공기의 성공 모델을 잘 봐서 그 모델을 계속 많이 팔고 하는 그러한 거를 우리가 좀 관심을 좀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왕 말이 나왔으니까 지금 우리가 스텔스기 케이에프 이십일도 부분적인 스텔스 기능을 갖고 있는데 그것도 지금 완벽하게 되는지 안 되는지 몰라요. 그래서 그것도 이제 앞으로 우리가 개발을 해야 되는데 삼십오를 우리가 갖고 있는데 지금 갖고 있다 보니까 돈이 어마어마하게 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자체 브랜드의 케이에프 이십일을 가져야 된다는 이유 중에 이제 또 하나가 될 수가 있긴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케이에프 이십일을 좀 더 업그레이드 시켜서 이제 스텔스기로 할 수도 있지 않겠느냐 뭐 이런 생각하는데 돈이 워낙 많이 들기 때문에 뭐 얘기를 전환해서 삼십오를 지금 더 산다고 하는데 과연 에프 삼십오를 더 사는 게 좋을지 아니면 십오 최신형을 스트라이크 이글을 더 사가지고 십오 스트라이크 이글은 폭탄을 많이 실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전투기가 더 필요한지 이것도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우리 공군이 사백오십 대라는 숫자의 고정 숫자를 갖고 있습니다. 전투기가. 근데 십 년 전에 전투기하고 지금 전투기하고 성능이 워낙 좋아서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전투기 열 대하고 지금 전투기 한 대하고 성능이 똑같다고 그래요. 그러면 생각해 보십시오. 왜 굳이 십 년 전에, 이십 년 전에 정해놓은 사백 대가 필요할까요? 이백 대만 있어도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대수의 문제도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근데 저는 대수는 줄이고 조종사 숫자는 지금 현재와 같이 유지해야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조종사를 뭐 이천 명이고 삼천 명이고 하는데 지금 조종사가 되면 십오 년을 근무를 해야 돼요. 그렇게 하지 말고 오 년이나 십 년만 근무를 시키고 민간 항공으로 가라고 하자고 하는 겁니다, 저는. 그 대신 한 달에 하루고 이틀이고 와서 전투기 조종을 해서 그 기량을 유지해 놓으면 나중에 만약에 유사시가 되면 전투기는 수입해서 들여와도 되잖아요. 조종사가 없어서 문제거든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우리가 지금 이천 몇 명의 조종사를 갖고 있는데 한 삼천 명 정도 양성해 놨다가 민간 항공 가서 민항기 운영하다가 주기적으로 들어와 가지고 전투기 조종해서 예비군처럼 유지했다가 유사시가 되면 벌떼같이 들어와서 전투기 조종사가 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전투기 조종사도 사실은 부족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피곤한 겁니다. 휴가도 제대로 못 가고. 그렇게 하지 말고 전투기 숫자는 좀 효율적으로 줄이고 그 대신 조종사 숫자는 지금처럼 유지하거나 좀 증가해서 좀 융통성 있게 운영하고, 뭐 십오 년씩 묶어놓을 필요가 뭐 있습니까? 그런 사람들은 나가라고.
그랬다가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겠다 그러면 동계급으로 들어오고, 이러한 융통성을 가져야 우리 공군이 새 시대의 위협과 도전에 대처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우리나라 공군 전력이 북한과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의 수준으로 보면 되나요?
우리나라 조종사들은 세계 최상위급의 조종사들이고, 전투기도 뭐 옛날 전투기들을 빼면은 최고 수준의 전투기입니다. 문제는 그게 문제가 아니고 전투기 뜨고 또 하려면은 여러 가지 그 필요해요. 예를 들면 정비사들, 그 다음에 관제사들, 비행장을 유지하고 보호해야 되는 그런 경비병력, 이런 게 우리는 더 보완이 돼야 됩니다. 우리는 계속 전투기가 뭐 얼마나 빨리 상승하느냐, 얼마나 뭐 이렇게 할 수 있느냐, 뭐 이런 것만 따지는데 그래가지고는 안 되고, 조종사뿐만 아니라 이 조종사가 전투를 할 수 있도록 해주는 이 부수 인력들, 정비하는 사람, 기상을 판단해주는 사람, 표적을 개발한다고 그래요. 어느 표적을 어떤 우선순위로 어떻게 때릴 건가, 이런 거 하는 거, 이런 능력을 우리는 갖춰야 되고요. 그중에서도 이보다 더 중요한 거는 전투기에서 사용할 수 있는 탄약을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늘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투기도 전투기지만 탄약이 많이 개발이 되고 있어요. 미사일이라든지 유도 방식, 유도하는 거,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발전이 되고 있는데, 그러한 탄약을 양을 더 많이 확보를 해서 전투기가 천 대가 있으면 뭐합니까? 탄약이 열 발밖에 없으면. 거꾸로 전투기는 열 대가 있더라도 탄약이 천 발이 있는 이런 구조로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우리나라에서 저는 정말 이거 고쳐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전투기 조종사도 중요하지만 무인기 조종수라고 하는데, 그 용어를 조종사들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 그런지 이 무인기를 조종하는 사람들은 조종수라고 그러던가 뭐 용어가 틀려요. 미군들 같은 경우에는 전투기 조종사가 무인기 조종을 또 합니다. 상호 호환이에요. 그래서 무인기 조종수를 조종사라고 하고 유무인기가 같이 하는 이러한 마인드를 가져야지, 조종사는 뭐 조종사고 무인기 하는 사람은 조종수라고 해야 되고, 이래가지고는 좀 곤란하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가 그렇게 조종사를 예우를 해주는 이유는 분명히 있습니다. 조종사는 일단 비행기를 타고 적진에 들어가서 포탄을 떨어뜨리고 방공망을 해치고 위험한 일을 하기 때문에, 즉 창끝이기 때문에 이들을 그렇게 인정을 해주고 존중을 해줘야 돼요. 그렇지만 현대전은 조종사만 가지고는 안 된다. 그래서 아마 조종사들도 빨간 마후라라는 그런 자부심을 갖는 것은 중요하고 좋지만, 자기네들이 꼭 그렇게 그런 특별 대우를 받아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부분을 개선해야 한국 공군, 방산 등 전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너무 많아서 다 말씀드리기는 뭐한데, 투자를 해가지고 새로운 기술을 우리는 만들면, 특히 군대 무기는 군에서 써줘야 된다는 보장이 있지 않으면 이 돈은 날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군에서 이거를 보장을 해줘야 되는데, 군이라는 게 군복 입은 군인이 아니라 국방부나 이런 겁니다. 근데 이런 게 반드시 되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필요한 건데 이게 뭐 필요하다는 것이 이 관료주의, 관료들의 머리에서 나오고 이 절차가 너무 길어서 그게 나올 때가 되면 이미 구닥다리가 된다든지 이런 거고, 또 이제 국산화를 꼭 시켜야 된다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돈을 들였으니까. 그러면 이미 남들은 하고 있는데 합작을 하든가 아니면 사와가지고 그걸 뭐 어떻게 하든지 해야 되는데, 살 때도 제가 보면은 아주 얌체같이 사오려고 하는 경우도 많아요. 누가 봐도 한 오백 대가 필요한데 한 대만 사겠다고 그러면 파는 사람이 팔겠어요? 그 뻔한데 한 대 사가지고 분해해서 그대로 카피하겠다는 의도잖아요. 그 외국이, 외국에서 그, 그걸 받아들이겠습니까? 이런 거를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자, 좋다. 이거 여러분들 아이디어 공모해가지고, 그것도 높으신 분들이 판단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전쟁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 봐가지고 그 판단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렇게 해서 그 무기의 우선순위라든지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여기에 중요한 게 그동안 우리가 불미스러운 일, 돈을 받고 필요한, 필요 없는 거를 개발을 한다든지 했던 일들이 있었어요. 그런 걸 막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제도적인 장치를 해놨습니다. 이런 장치를 해놓다 보니까 겁이 나서 이런 창의력을 발휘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도 나도 아, 괜히 건드렸다가 박살나겠다. 우리나라에서 그래서 제대로 된 군화도 못 만든다는 거 아닙니까? 기술이 없어서 못, 못 만드는 게 아니라 이 신발을 만들어서 누구를 선정하면 특혜를 줬다고 막 여기저기서 민원이 들어오고 고소고발이 들어오니까. 그래서 그런데 제 생각에는 이 부분에 해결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요소가 처벌에 대한 강화라고 생각을 해요. 먹는 거 갖고 장난치는 사람, 또 아동 갖고 범죄 저지르는 사람, 우리의 생명과 자유를 지켜야 되는 무기 갖고 장난치는 사람은 그냥 무슨 뭐 사기나 이런 거에 준하는 게 아니라 특별법으로 해서 무기징역, 사형, 다시는 그 사업을 못하게 하는, 삼 대가 하여간 경제적으로 망하는 이러한 그 법을 만들어서 적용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렇지 않고 예를 들어서 뭐 잘못 판단해서 무기가 잘못됐다. 아, 그런 거는 뭐 그런가 보다 해야죠. 그 기회비용이라고 생각하는, 그렇게 하지 않는 이상은 이게 될 수가 없다고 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더라도 아, 이게 쉽지 않은 거겠구나 라고 생각이 드실 거고, 그래서 제가 우리나라 방산이 구조적이고 제도적으로 이렇게 바뀌지 않으면 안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유능한 분들이 이런 자리에 가더라도 되지가 않는 거예요.